미친 자에게 운전대를 맡길 수 없다. 본회퍼 목사님이십니다. 독일의 목사 유능한 신학자인 그는 미국에서 교수로 보장된 삶을 버리고 히틀러로 인해 점점 어두워져가는 고국 독일로 돌아옵니다. 따로 시간을 내어 나와 내 나라가 처한 상황을 생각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미국으로 건너온 건 실수였습니다. 나는 우리 민족사의 힘든 시기를 독일에 있는 그리스도인과 함께 겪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. 독일로 돌아온 그는 히틀러의 암살 음모에 가담하게 됩니다. 우리가 지금 느끼는 것보다 내가 더 깊이 믿는 것은 우리가 대단히 깊은 골짜기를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 뒤에야 우리는 다른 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. 나치 패망 3주 전 1945년 4월 9일 본회퍼의 39세의 나이로 히틀러 암살 음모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교수대에서 생을 마감합니다.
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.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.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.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. 당신의 빛이 빛나는 아침.